반갑습니다. 지금 부산 진구갑에 지역구를 두고 있고요. 제가 우리 배현진 의원님하고 박정훈 의원님이 말하면 그 명령을 다 듣습니다. 그래서 점심도 안 먹고 바로 달려왔습니다. 저는 이 말씀만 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우리 그 후보 교체 사건이 있을 때 당이 저는 지옥으로 떨어지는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당원들이 투표로 못하겠죠. 맞습니까? 아닙니까? 거기에 때 우리 당원들이 그렇게 투표할 줄 몰랐다고 했습니다. 당원들이 반대할 걸 기대 안 했는데, 그러면 당원들이 반대하는 그 분위기를 누가 만들었냐면 한동훈 전 대표와 우리 의원들이 만들었습니다. 이게 진실 아닌가요? 지금 그래도 우리가 전열을 재정비해서 무도한 이재명 정권을 막아내겠다고 싸울 수 있는 이 출발점을 만든 분은 한동훈 전 대표와 우리 의원들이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부정할 수 있는 분이 있으면 나와보라 해보세요. 그래서 저는 우리가 다시 그 위기를 극복하고 김문수 후보를 바로 세워서 지금 지지율을 한 자리 차로 줄이고 대역전극의 기반을 마련했던 것은 있을 수 없는 강제 후보 사태를 일으켰던 그 사건에서 당원들이 반대 투표를 던져서 막아내고 다시 우리가 일어설 수 있던 계기를 만들었던 그 부분을 잊지 말아 주십시오. 그것이 우리 국민의힘의 승리의 기반이 되었다는 사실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최종 경선에서 아쉽게 43%가 넘는 득표로 낙마했지, 최종가 되지 못했지만 정의와 상식을 지키기 위해서 김문수 후보를 세우기 위해 바른 길을 가주셨던 한동훈 전 대표가 계시지 않았다면 지금 이까지 오지 못했다는 것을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서 마지막 말씀드립니다. 그렇지만 지금 우리 후보는 누굽니까? 한동훈 대표께서도 누구를 외치라 하셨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제 외쳐야 합니다. 우리는 그래서 지금은 김문수 후보로 뭉쳐야 합니다. 맞습니까? 다 같이 외쳐보겠습니다. 세 번 외치겠습니다. 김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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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문수와 함께 이깁시다! 네, 감사합니다. 예, 우리 배현진 의원님.